찍어. 야, 꼬들비.
야, 여기에서 있잖아.
예.
불에 놓는다고 그것들이.
아우, 이거 엄청 굵네.
아니, 저것들이 여기 불에 놓는다고, 이거 불에 놓는다고 왔더라니까.
예. 누가?
그 불, 불 지키는 사람.
산, 산불.
산이나 잘 지키라 그래서 우리 집은 우리가 잘 지킨다고.
어.
<laughs>
그녀는 처먹고 할 일 없이.
저거는 더덕이에요?
아니, 이게 민들레잖아.
아, 민들레요. <laughs> 근데 뿌리가,
민들레. 민들레 옷에 먹는 거래, 뿌리가.
아, 뿌리를 먹는 거예요?
어, 뭐 옷에는 먹는 거지, 뿌리를.
아, 먹지, 민들레를.
아,
민들레가 사람인데 그래 좋다잖아.
음,
아이고, 그런데 이거를 글쎄 이걸 저 그 참 뭐 이거 뭐 높은 거기를 나는 재미로 가는 거야, 따라가는 거야.
그거, 그거 또 갔어요. 예, 예, 예,
그래 내가 엎드리지 못해 이걸 또 해가지고 주는 거야.
예, 예. 어.
또 한 움큼 주는 거야.
아, 아, 이거, 이것도 민들레요?
이거는 여기서 캔 거고. 이건 꼬들빼기.
아, 꼬들빼기, 민들레, 이건 냉이,
예. <laughs> 냉이. 이거는 저기 뭐야, 뭐라 뭐라 그랬지 내가?
예.
민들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.
민들레, 민들레, 예.
이거는 달랭이. <laughs> 이건 달래.
예.
아이, 그 자자 그늘 또 갔다고요.
아이고, 그게 또 그것도 뭐 캐야 된다고 또 올라갔어.
<laughs> 거가
아, 아니 오늘은 주말이라 많던데 짊어지고 오는 사람도 많던데.
냉이 캐러요?
어, 그 저 용진 커로 저, 예, 저, 저 설아리 저서 보면 그거 보이잖아.
거기를. 어, 어, 어,
큰 밭.
아, 거기
거기서 보여.
예.
어,
그 뭔 밭이 벌건 게 있잖아.
냉이밭이 있나 보다.
예, 예.
담배도 농사 짓다대 옛날에.
거기 그, 저, 밭 평수가 엄청나.
엄청나더라. 안 가보셨지?
에이, 그거 한 보지.
아, 아니 거기 날이 날이 참,
아, 거기 냉이가 많아요?
그 차를 가지고 빙 돌리 한 바퀴 돌아.
아, 날이 좋을 땐 좋겠더라고.
예, 예, 예.
보모.
차 빼세요. 저, 저, 형부가.
와, 이거 냉이가, 아니, 아니, 냉이가 아니라 이게 마늘이 엄청 머리가 굵네요.
예, 이거를 에, 에. 어, 맞아. 달, 달래가.
야, 아, 달래, 달래, 참, 달래가.
그지? 어, 어. 이걸, 이, 이 냉이를 잡채를 해놓으니까 시금치보다 훨씬 낫던데?
예. 그, 아, 저기 냉이 넣고 잡채요?
잡채. 어, 어, 잡채. 시금치 대신 넣.
그죠? 시금치는 너무 흐물흐물해서 이게 씹히는 맛 있고 더 맛있겠네, 진짜.
어, 어, 이거는 그러니까, 이거 고소한 맛이 있더라고.
아, 냉이 잡채 또 해보셨어요?
냉이 잡채. 아, 저 그때 한번 해봤어, 내가.
아,
근데 잡채가 없어가지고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내가.
야, 저번에 그 주신 거 달래 무쳤더니 엄청 맛있더라고요.
어, 그, 아, <laughs>
근데 <laughs> 닦는데 시간이 엄청 그 안에 그 다 골라내느라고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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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이게, 아, 손질 안 해.
근데 진짜 토종 달래라 맛이 틀리더라고요. 예. 얼마나 맛있게 먹은지 몰라. 아, 맞아. 이렇게 다듬어서 씻어야 돼요. 그냥 바로 물에 넣었더니
어, 그럼 얘 오글오글 해가지고, 어, 어, 이 시, 그리고 이리 하고 이제 씻혀가지고 또 다듬더니 이 떡님은 없어.
더 다 저기 씻기가 더 힘들더라고요. 예.
저, 저, 뭐, 팀은 없어.
예. 아.
그래도 주일마다 내려오시네.
예. 아유, 두 분 냉이 다듬는 모습이 하도 좋아서.
<laughs> 너무나.
아이고, 여도 좀 청소를 해야 되는데 못 하겠더라고.
응.
엎드리질 못해가지고.
아유, 아니 허리를 다치셨어요?
아니, 수술을 해 그래잖아.
아유, 어떡해. 아프지 마셔야 되는데.
수술을 이제 네 달 됐어, 현재가.
아유.
그래가지고 뭔 일을 못해.
그럼 언제나 돼야지 회복이 된대요?
한 일 년 동안 조심하라 그러더라고.
아, 일 년.
어, 조심하라 그러니까.
그러면 이 저기 한 힘든 일은 하지, 하지, 하지 말으셔야 되겠네.
어, 삼 개월 동안은 그, 그거 있잖아. 큼직한 거 보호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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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, 그걸 하고 있으라는데 내가 그걸, 아니, 입고 지금 오는 거 어떻게 해. 그래서 이걸 하고 있는 거야, 지금.
어. 아, 아.
그걸 하고 삼 개월 동안 하고 있으라더라고.
예.
그 심을 여덟 개를 박았어.
아이고, 예.
심을. 그래가지고 이렇게 굵은 걸 갖다가 박아놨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, 아니, 아니, 그거 평생 가지.
아유, 그럼 나중에 그것도 빼야 되는 거예요? 그냥.
이제 다치면 아주 이제는 이제 꼼짝 못 한다 하더라고.
아, 아, 아유, 조심해야 되겠네. 그럼 우린 농사도 조금만 하셔야 되겠네.
그러니까 아주 그냥, 음, 농사 없어, 우리는.
예.
농사가.
저 밭에 심은 게 뭐예요?
저, 마늘.
이거는 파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?
그 파.
아,
그게 우리 밭이야.
아, 이게요?
이제, 이제, 이제 여름 가면 그게 밭이 될 거야.
이게 실파예요?
아니, 쪽파.
그 쪽파, 쪽파도 이렇게 다시 나오네요.
나중에 가면 이제 거다가 이제 고추도 심고 뭐 다 뭐도 심고 이제 그것도 이, 이거 요거 요 하단 어떻게 있잖아요.
예. 예, 예.
거다 이제 화분에다 다 심는 거야.
아, 이게 마늘이에요?
마늘.
마늘이 많이 올라왔네요?
그러니까 이제 다 그래 올라왔던데.
아, 이게 그러면 언제 뽑아요, 이 마늘은?
그 마늘은 이제 그게 오월 달인가?
아, 오월 달에 뽑는 거예요?
유월 달인가?
빠르네.
아주 잘 모르겠네. 유월 달에 뽑나?
예. 다육이가 겨우내 얼더니 다 살았네요. 우와.
그거는 꽃이 피니까 이쁘던데.
이거요?
아니, 그 앞에 거 그거.
다육이 이거요?
예, 그거.
아, 이거 조그만 데서 꽃이 펴요?
그 꽃이 피는데 예쁘더라고.
아,
무슨 선인장 꽃 같더라고.
예. 이건 이제 어, 지푸라기 빼줘도 되지 않는가요?
더 있다 해야 돼.
아,
뭐 작년 너무 일찍 뽑아놓으니까 다 얼었대서.
예. 아, 이게 무슨 나무인데요? 아, 이고.
아, 글로 해서 어떻게 어디로 한 바퀴 도는구나, 그 산으로 해서.
저는 못 가봤어요.
어. 아, 저기 어제 보이게 해놨나 보네.
아이고, 큰 화분이 다 마늘밭이네.
그게 다 밭이야, 우리 밭.
예. 가마솥도 아주 그냥 예쁘게 해놓으셨어요.
깎아야지 뭐.
음.